안녕하세요. 지훈이네 가족입니다. 오늘은 예, 비가 오는데 거기 태종대를 우중산행 해보겠습니다.
우중산행
아직은 많이 쏟아지진 않거든요. 또 이렇게 비 오는 날 비옷 입고 이렇게 걷는 것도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한번 지훈아 출발해볼까?
화이팅!
출발! <laughs> 오늘 여기가 지금 바람이 심해서 우산을 쓰면 날아갑니다. 날아가. 아무래도 바닷가라서 그렇겠죠. 그래. <laughs> 지훈이가 센스가 있네. 어? 엄마가 발밑에만 열심히 보고 가니까.
뭐라고
그래. 아유, 우리 지훈이가 이제 고수인데 고수. <laughs> 발밑도 한 번씩 보고 가자.
Love you 태종대. 열심히 엄마보다 체력이
아, 지훈이가 엄마보다 훨 아, 엄마 보고 가야겠다.
저질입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우리는 좌측입니다. 4년 만에 온 길입니다. 엄마 쳐다볼까?
뒤에는 해문지 안개인지 자욱합니다. <laughs> 예, 제일 잘 어울리는 부녀간입니다.
멀리서 보면 꽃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올해 새순 올라온 겁니다.
새순이
아, 예쁘네요. 이게 뭘까요? 철조망에 붙어 있는 거는 솔잎이 바람에 날리다가 이게 철조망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이게 지금은 이러는데 조금 가을, 조금 이른 봄이나 겨울에 오면 완전 이 모두가 다 이걸로 덮여갖고 정말 예쁩니다.
망해.
한국의 바나나 얼음꽃. 아, 얼음꽃은 암수꽃이 다르다고요?
같이
같이. 아, 그러면 수정도 같이 그냥 혼자서 버릴 필요 없네.
여기에 열매가 다 그냥 벌써 그런?
벌이 있어야 수정해주고 우리 그러잖아.
모르지. 얄팍한 지식은 이야기 안 하는 게 낫겠어.
암꽃, 수꽃. 아, 맞아. 모르는 거 말 안 하는 걸로 합니다. 낭떠러지 비에 흙이 쓸려가서 기둥만 남아 있습니다. 아빠 손 꼭 잡고 따라가고 있는 우리 지훈이. 맞는지 모르지만 나무에 붙어 있으니까 목이버섯입니다.
저기 멀리 오륙도가 보입니다.
나뭇잎이 바람에 가렸다 보였다 하는데, 아, 오늘 지금 해무가 많아서 저 멀리가 좀 시야가 많이 안 보이지만 그래도 5, 6도를 분간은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거야.
끝내줍니다.
예, 그렇네요. 바람이 왔다 갔다 하니까는. <laughs> 잔잔하게 포도송이 같이, 예, 아주 꽃인지 이렇게 피었는데 빗방울이 맺혀 있으니까 너무너무 예뻐요.
야, 지훈이가 아빠 손도 안 잡고 혼자서 너무 잘 간다. 와, 대단해.
바이바이.
못 쫓아가겠다.
거기 서 있어.
와. 아이고, 건들건들 아가씨. 발밑에 잘 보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통과.
참 대단한 일했다. 아이고, 내 정말 장애물 뛰어넘었다고. 즐거운 하산길입니다. 이제 비는 그쳤고 그래도 바람은 엄청 세네요. 아, 오늘 태종대 산행은 <laughs> 네, 오늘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